삼 절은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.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무거운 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. 음, 새해를 허락하시고 우리가 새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하고, 또 이 새해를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특새 첫날 사랑하는 장로님들과 우리 안수 집사님들, 권사님들이 주님 앞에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. 그들의 고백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 특별히